여러분들이 쉽게 치지만 뭔가 세게 맞는, 그냥 갔다가 툭 이렇게 그냥 대충 쳤는데도 멀리 나가는 선수가 있습니다. 뭐 저도 뭐 이렇게 살살 쳤지만 한 이백칠십 정도가 갔는데, 아무튼 약간 이런 원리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 가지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뭔가 이런 부드러운 스윙을 하지만 거리가 많이 나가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갖고 있냐면 모멘텀입니다. 골프는 모멘텀입니다. 그 뜻은 골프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었다가 뻣뻣하게 해가지고 백스윙 갔다가 휘두르는 게임이 아닌 겁니다. 특히 비거리 측면에서는요. 그래서 우리는 몸을 좀 뭔가 이렇게 헐렁하게 휘둘러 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진짜 그냥 힘만 빼면서 이렇게 쳐가지고는 거리가 안 나갑니다. 지금 보시면 뭐 지금 백 미터도 안 나갔는데 진짜 힘만 빼면은 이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힘은 빼는데 도대체 어떻게 이 순간적으로 스피드가 팍 날까? 힘을 빼는 건 맞습니다. 힘을 빼는데 그 힘이 어떠한 힘을 빌려가지고 힘이 빠져야 됩니다. 그게 뭔 뜻이냐? 그냥 힘을 빼면서 백스윙에 올라가게 된다면 어떠한 힘을 받아가지고 백스윙까지 올라간 게 아닙니다. 그냥 힘 빼면서 들어 올라간 거겠죠. 그것은 힘이 없습니다. 왜냐면 어떠한 힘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 가지고 치게 된다면 그런 힘을 받지 못했으니까 내려올 때도 받지 못한 힘으로 다운스윙이 내려오겠죠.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힘 빼기 스윙이 보통 이런 패턴입니다. 근데 우리가 백스윙 top까지, 여기서 여기 구간까지 어쨌거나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의 힘은 땅에서 나옵니다. 이 땅을 뭔가 이 차 올라오는 힘에서 제 손이 올라가죠. 그냥 올리는 힘, 땅을 차면서 올리는 힘, 두 가지가 있게 됩니다. 오른쪽 발을 사용해 가지고 올라갔다면 이제 다음은 왼쪽 발로 자연스럽게 넘어옵니다. 자, 우측 갔으니까 왼쪽으로, 우측, 왼쪽. 우측에 빌렸던 힘을 왼쪽으로 넘어오려고 할 때 살짝 돌지 않고 뭔가 이렇게 하게 된다면 제 팔은 갑자기 뭔가 확 튕겨나가는 이런 뭔가 브레이크 동작이라는 게 생기는 거죠. 제 구심점이 여기였다면 백스윙 때 갔다가 그대로 계속 돌면 뭔가 팔이 확 튕겨나가는 듯한 느낌은 없어요. 근데 우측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딱 넘어올 때 회전을 안 하고 세게 뭔가 버티려고 하게 된다면, 멈추려고 하게 된다면 코어가, 그럼 제 팔은 뭔가 갑자기 또 가만히 있었지만 팔이 확 튕겨나가는 그 힘을 우리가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 우측으로 갔다가 그냥 가면 똑같이 힘 뺐어요. 힘 뺐어요. 힘 뺐는데 뭔가 이 헤드 끝에 힘이 전달이 되는 느낌은 크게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측 갔다가 뭔가 왼쪽에서 방금은 힘도 다 뺐지만 여기서 약간 브레이킹이 잡혀 있었기 때문에 헤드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이렇게 확 털어 내지는, 뭔가 헤드가 확 빨라지는 이런 가속 감속의 작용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방금 똑같이 힘을 빼고 쳤지만 비거리는 뭐 칠십 미터가 더 나갔습니다. 분명히 힘 뺐어요. 근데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힘을 그냥 빼면서 스윙을 하는 거랑은 완전히 좀 다르겠죠. 지금도 보면 백오십 백스윙 갔다가 그냥 이렇게 털어내는 겁니다. 분명히 힘이 되게 빠져 있었고 브레이킹을 걸어가지고 헤드가 확 넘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느낌상 우측 갔다가 회전하지 말고 이렇게 버텨지면서 헤드가 내려올 때 이 무게가 있으니까 이제 헤드가 확 튕겨나가면서 릴리스가 저절로 되는 스윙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냥 진짜 힘 빼거나 모양만 만들어 가지고 스윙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